안녕하세요. 그래프게임 제우스입니다. 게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베팅 금액을 설정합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배당률은 그래프를 따라 한 배에서부터 증가합니다. 배당률이 늘어나는 것을 지켜보다가 게임이 강제로 종료되기 전에 먼저 게임을 종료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게임이 강제로 종료되는 순간 아직 게임에서 빠져나가지 못한 플레이어들은 판돈 모두를 잃게 되므로 주의하십시오. 게임 도중에 갑자기 연결이 종료되면 어떻게 되나요? 고객님의 연결이 종료된 것을 감지하자마자 본사는 자동으로 고객님의 게임을 종료시킵니다. 만일 게임이 진행 중이었다면 고객님께서는 종료 당시에 배당을 받으시게 됩니다. 연결이 종료된 원인이 무엇이든 자동 게임 중지 시스템은 작동하게 됩니다. 최대 배당률은 얼마인가요? 최대 배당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일 게임 도중 플레이어들의 총 배당금이 본사가 준비한 총지급 준비액의 삼 퍼센트를 넘어가면 서버가 자동으로 게임을 중지시키고 그 시점까지 게임 중인 모든 인원들에게 그 시점의 배당에 따라 금액을 지급하게 됩니다. 게임당 최대 배당금은 차트 왼쪽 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너스가 무엇인가요? 보너스는 게임이 강제로 종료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게임에서 승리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보상입니다. 각 플레이어들이 건 돈의 일 퍼센트가 보너스 금액이 됩니다. 만약 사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만 원으로 베팅한 네 명의 플레이어가 있다면 천 원이 총 보너스 금액이 될 것입니다. 가장 큰 금액을 베팅한 플레이어가 이기면 그 플레이어는 보너스 금액을 모두 가져갑니다. 사이트는 가장 큰 금액을 베팅한 플레이어의 베팅금을 기준으로 보너스 금액의 비율을 계산합니다. 사만 원을 베팅하였다면 천 원 즉 베팅금의 사십분의 일을 보너스로 줍니다. 그리고 승리한 모든 플레이어에게 동일하게 사십분의 일 비율의 보너스 금액이 적용됩니다. 만 원을 베팅한 플레이어가 일 등으로 승리를 한 경우 그는 만 원의 사십분의 일, 즉 이백오십 원을 얻습니다. 남은 칠백오십 원은 다음 승리한 플레이어에게 넘어갑니다. 이만 원을 베팅한 플레이어가 이 등이라고 가정한 경우 그는 이만 원의 사십분의 일인 오백 원을 받아야 합니다. 남은 보너스 금액이 여전히 칠백오십 원이 있어서 그는 일 등과 동일하게 그가 받아야 할 오백 원을 전부를 받습니다. 삼만 원을 베팅한 플레이어가 삼 등이라고 가정한 경우 그는 칠백오십 원을 받아야 하지만 보너스 금액이 이백오십 원만 남아있어서 그가 남은 금액을 다 가져가고 사 등과 그 이하는 보너스를 가져갈 수 없습니다. 게임에서 일 퍼센트의 확률로 영 배로 끝나는 경우가 있으며 이 경우에는 보너스가 주어지지 않지만 이 경우를 제외한 모든 게임들은 베팅된 금액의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돈이 보너스로 지급됩니다. 환수율이란 무엇인가요? 환수율이란 고객님의 베팅액 중 본사가 수익을 내려고 지향하는 비율입니다. 본사는 환수율로 베팅액 중 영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의 금액을 지향합니다. 본사는 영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를 기대 환수율로 설정하고 있지만 이는 고객님의 플레이 방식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 게임은 본사의 환수율과는 관계없이 매우 공정하게 진행됩니다. 각 게임에 대해서 그 공정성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환수율을 계산하는 대략적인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퍼센트 곱하기 플레이어의 예상수익 빼기 베팅액 곱하기 베팅액 나누기 플레이어의 예상수익. 고객님께서 유념하셔야 할 다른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은 모든 게임이 일 퍼센트의 확률로 시작하는 즉시 종료된다는 점입니다. 이 시점은 예측할 수도 조작할 수도 없습니다.
단 이는 고객님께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잘 인지하고 있으셔야 할 사항입니다. 각 게임별 배율은 어떻게 산정되나요? 배율 산정은 다음 보여지는 단계들을 거칩니다. 일. 프로그램이 임의로 산출된 난수를 입력합니다. 이. 일 퍼센트의 게임 즉시 종료 가능성을 프로그램에 부여합니다. 삼. 난수에 따라 계산된 결과에 따라 게임이 종료됩니다. 위 과정은 외부의 개입이 전혀 없이 완벽하게 자동화되어 진행됩니다. 게임이 임의로 종료될 수도 있나요? 게임이 임의로 종료되는 경우가 때때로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본사는 그 시점까지 게임에 남아있는 플레이어 전원에게 배당액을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 이 점 오 배에서 종료 시 게임에 남아있는 플레이어 전원에게 이 점 오 배 배당액 지급합니다. 대개의 경우 그 이유는 지급해야 할 배당액이 지나치게 커져 본사 자산의 십 퍼센트를 뛰어넘었을 때입니다. 기타 예상치 못한 서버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도 게임은 임의로 종료될 수 있습니다. 한 사람 이상의 플레이어가 강제 종료되었을 시 본사는 공정성을 위해 랜덤으로 보너스를 한 명의 플레이어에게 지급하게 됩니다.